올림픽 때 결승전에서 제가 뛰었던 칼이고요.
이게 바로 그 올림픽에서 메달을 수상한 그 칼인가요?
네, 네, 그 칼이에요. 그래서 저희 아버지께서 보관 잘 하라고 해서 <laughs> 잘했던, 잘하고 있었던, 저도 오랜만에 만져보네요.
와, 네. 네. 와, 네.
네.
네. 그럼 또 이 사실 운동을 하다 보면은 이 운동도 해야 되고 또 건강관리도 해야 되고 할 텐데 이 피엠 인터내셔널의 피트라인 제품을 처음 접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실까요?
제가 피트라인을 처음 접할 때는 올림픽 때였어요. 올림픽 준비하면서 처음 접하게 됐고, 많은 시합을 제가 준비를 해봤지만 올림픽이라는 걸 준비할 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제일 예민했고 또 제일 큰 무대고, 좀 피트라인을 처음 접해, 접하면서 조금 그래도 몸을 좀 쉽게 좀 끌어올렸던 것 같아요.
음.
피로도도 좀 덜하고, 그리고 그때 또 마침 피트라인 접하고 나서 올림픽을 나갔는데 또 금메달을 따게 돼서 그때 이후로는 뭐 모든 시합 나갈 때는 항상 피트라인 먼저 챙기죠.
아. 아.
제가 외국 시합 나갈 때는 꼭 장비를 먼저 첫 번째 챙기고 그 다음에 이제 피트라인 제품을 챙겨요.
네. 아.
나머지는 뭐 가서 뭐 사면 되니까. <laughs> 근데 그 피트라인 제품 꼭 챙기게 됐습니다.
네, 그 시합 때 좀 가장 먼저 준비하는 것들이 장비, 그 다음에 피트라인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. 그렇다면 이 대회에 나갈 때 섭취해도 괜찮은 건가요?
네, 뭐, 어, 도핑에 있어서 뭐 다 안전 검사를 다 받고 나온 제품이라고 해서 믿고 먹게 되고, 제가 사실 어, 펜싱 선수 중에 아마 제가 도핑 테스트를 제일 많이 받아본 선수였을 거예요.
음. 네.
왜냐면 저도 신기한 게 항상 저만 도핑 테스트 걸리는 거예요.
네.
왜냐면
뭔가 이렇게 외모가 눈에 띈 거 아니에요?
모르겠어요. 그냥 <laughs> 외국에서도 그렇고 저희가 네 명 선수를 다 하는 게 아니고 랜덤으로 한 선수만 뽑거든요.
<laughs> 네. 아.
안 그래도 제가 어저께 밤에 제가 그 상위 랭커 안에 드는 선수들은 도핑 테스트 대상자로 선정이 돼서 불시에 도핑 테스트를 받아야 돼요.
아. 네.
그래서 어제도 정말 딱 어제 밤에 여덟 시에 저희 집으로 도핑 검사장에 사, 찾아, 찾아오셨어요.
찾아도 와요?
네.
네.
근데 막 그날도 제가 그 피트라인을 마시고 훈련을 했, 했고 귀가했던 찰나에 또 도핑 테스트가 와서 그냥 편하게, 마음 편하게 했죠.
아.
네.
와. 네, 정말 재밌는 에피소드인데요.
<laughs> 네.
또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피트니스 드링크까지도 섭취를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. 어떠셨어요?
어, 안 그래도 좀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마침 또 이제 한국에 아직 출시가 안 돼서 또, 또 피엠에서 또 먼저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가지고 엊그저께도 훈련하면서 마셔봤어요.
네. 음.
근데 뭐 좀 역시나라고 해야 되나? 그냥 맛도 괜찮았고 그냥 이걸 먹고 나서부터 조금 경기를 할 때 조금 좀 덜 힘들다, 피로도가 빨리 풀린다 라는 걸 제가 몸으로 느꼈기 때문에 네, 이번 신제품도 많은 기대가 됩니다.
아. 네.
<laughs>
<laughs> 네, 오늘도 김준호선수 만나뵈서 많은 이야기 나눠봤는데요. 예, 앞으로도 피트라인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?
네, 그럼요. <laughs>
네, 앞으로도 김준호선수 더 응원하겠고요. 피트라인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